그 다음에 저쪽, 저쪽에서 물량을 주니까 하는 거겠죠?
예, 물량, 이제 지금 기존에 다른 거래처하고 하고 있는데, 조건이 좀 안 맞아가지고, 이제 알주선 면허가 있으면 이제 우리 쪽으로 이렇게 갈아탄다고.
네네네. 네네.
그 궁금한 게 있어서 전화드렸는데요.
네네.
혹시 알주선 면허 있지 않습니까?
주선면허, 예.
예, 그거 좀 살려고 그러는데요.
네.
그 법인, 법인 걸로 있습니까, 혹시?
뭐 법인 거든 개인이든 관계없어요. 인수받는 분은.
아, 그렇습니까? 근데 법인, 법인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예. 법인께 있어야 된다 그러면 사장님이 법인을 만들어서 인수받으면 돼요. 그걸 정하는 거죠. 내가 일반 사업자로 할지 법인으로 할지 그거는 우리가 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저쪽, 저쪽에서 물량을 주니까 하는 거겠죠?
예, 예, 예. 예. 예, 물량, 이제 지금 기존에 다른 거래처하고 하고 있는데, 조건이 좀 안 맞아가지고, 이제 알주선 면허가 있으면 이제 우리 쪽으로 이렇게 갈아탄다고, 계약하고 싶다고.
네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저쪽에서 원하는 조건이 법인이라는 거잖아요.
예.
법인의 주선면허.
아니, 아, 아니요. 법인 아니어도 되는데 종합면허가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종합면허요? 종합면허가 그 주선면허가 통합이 돼서 이사랑 화물이랑 그걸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그 종합이 운송면허랑 주선면허를 같이 종목에 넣어야 되는 건지, 그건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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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아,
종합이라는 거는 정확한 단어는 여기 운송 쪽에는 없어요.
아, 없어요.
근데 예, 예전에는 이사하고 화물하고 요 주선면허가 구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통합이 됐어요.
예. 아니요, 이사, 이사하고는 별개고, 어차피 하, 화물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이, 이 내용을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종합이라 하면 운송 면허가 따로 있거든요.
예, 예. 운송면허요.
예, 그건 허가권 넘버 두 개 보유랑 뭐 차 두 대 보유 그렇게 해야 그 허가가 나는 거거든요. 그거, 그게, 그거하고 주선하고 같이 있어야 되는 건지.
예,
주선은 돈 주고 사면 간단해요.
예.
그 운송 면허가 복잡하고 비싸요.
아,
음, 그거 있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사업자 종목에 주선 면허만 있어도 되는 건지.
예, 광양이요, 전라도.
지역은 어디신데요? 전남 광양이요?
예,
예, 그거 그 물- 일감 주는 회사에다가 그거 한번 물어보고 전화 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D D 디젤 트럭 중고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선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